안녕하십니까. 금쪽쓰조의 발표를 맡게 된 일팔학번 박현준입니다. 네, 우선 저희 조는 박현준, 김대원, 손정윤, 김소진, 이주희로 구성되어 있고 지소, 지도 교수님은 신두철 교수님이십니다. 어, 저희는 어, 삼 학년 한 해 동안 런지 운동 시 발 사이 간격이 근활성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연구하였습니다. 발표에 앞서 저희 조의 논문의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지금까지 지도해 주셨던 신두철 교수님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발표는 서론, 발표는 서론, 연구 방법, 결과, 고찰, 결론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서론입니다. 넙다리 네갈래근은 신체에서 가장 크고 강력한 근육이며 무릎 관절을 폄하는 근육입니다. 엉덩관절을 굽힘 시에도 삼십삼 퍼센트의 힘을 발휘하며 무릎 관절의 정상적인 자세를 유지하도록 하는 근육입니다. 어, 또 보행 시에는 충-, 초기 충격 흡수의 역할을 하고 보행 중 이중 발떼기 시 무릎 관절의 굽힘을 방지하기 위해 안쪽 넓은 근, 가쪽 넓은 근과 함께 작용하여 무릎을 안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넙다리 네갈래근이 약화가 될 경우 무릎뼈가 불안정하게 되고 비정상적인 움직임으로 인해 기능장애를 일으키거나 넙다리 통증 증후군을 야기하게 됩니다. 넙다리 통증 증후군은 하지의 부정렬과 연부 조직의 뻣뻣함, 근력 약화, 유연성 감소, 그리고 과한 운동 등의 여러 가지 복합적 요소들이 관절과 연골의 부하를 증가시켜 무릎 넙다리 관절 앞쪽에 통증과 불안정성 등의 증상들을 야기시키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넙다리 네갈래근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스쿼트, 런지, 스텝업 운동과 같은 닫힌 사슬 운동들이 있고 그중 런지 운동과 스텝업 운동의 경우 스쿼트 운동에 비해 넙다리 네갈래근 중 안쪽 넓은 근 근력 강화에 더 효과적이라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엉덩관절 근육들은 일상생활 수행 시 하지에서 체간으로 힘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동시 허리 골반부 안정성을 제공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중간 볼기근의 경우 하지의 역동적 움직임 동안 너다리, 넙다리의 움직임을 조절하게 됩니다. 최근 중간 볼기근의 선택적 강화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는 만큼 굉장히 신체에서 중요한 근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중간 볼기근의 약화는 일상생활의 활동에 어려움을 겪도록 합니다. 엉덩관절의 조절 능력을 감소시켜 골반의 비대칭을 유발하고 하지 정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는 하지 질환을 유발하게 되며 이제 중간 볼기근을 강화하기 위한 운동에는 다음과 같은 강화 운동들이 있습니다.
네, 앞서 설명한 넙다리 네갈래근과 중간 볼기근을 강화하기 위해 실시하는 런지 운동은 다중관절, 하지를 통한 체중 지지를 하는 운동이며 닫힌 사슬 운동으로 기능적 운동 특성 및 일상생활 활동과 비슷한 움직임 패턴을 갖습니다. 그 외에 아무런 장비 없이도 가능하며 소도구와 같은 최소한의 장비로도 운동이 가능합니다. 네, 따라서 저희 연구는 이러한 런지 운동을 효과적으로 실시하기 위해 런지 운동 시 발 사이 간격이라는 요소를 가지고 근활성도 차이를 알아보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원심성, 구심성 수축 단계에 맞게 어떠한 근육들이 활성화되는지 선택적으로 알아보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연구 방법입니다. 연구 방법은 연구 대상, 연구 절차, 측정 도구, 자료 분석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연구 대상입니다. 본 연구는 런지 동작이 가능한 건강한 이십 대 성인 남녀를 대상으로 하였고, 지원자들은 다음과 같은 선정 기준을 가지고 선정하였습니다. 첫째, 런지 동작이 가능한 자. 둘째, 정형외과적 하지부 수술을 받지 않은 자. 셋째, 신체 통증이나 질환으로 약물을 복용하고 있지 않은 자. 넷째, 근력과 근긴장도에 문제가 없는 자. 총 스무 명의 대상이 선정되었습니다. 대상자의 일반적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연구 절차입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다리 길이를 측정한 후 우세측 발 가쪽 안쪽 넓은 근, 넙다리 곧은근, 중간 볼기근의 근전도를 부착하였습니다. 그 후 각 근육에 대한 최대 자발적 수축을 각 삼 회씩 측정한 후 대상자의 다리 길이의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간격으로 발 간격을 배치한 후 런지 운동을 각 삼 회 실시하였습니다. 뭐 다리 길이의 측정은, 어, 에이에스아이에스부터 발목 관절 내측의 복사뼈까지 길이를 센티미터형 줄자를 이용하여 측정하였고, 근전도는 안쪽 넓은 근, 가쪽 넓은 근, 넙다리 곧은근, 중간 볼기근의 이엠지를 우세측 다리에 부착하였습니다. 뭐 최대 등척성 수축은 이제 대상자들의 충분한 스트레칭 이후에 각 근육 측정 자세에 따라 삼 회씩 실시하여 그 평균값을 이용하였습니다. 칠 초간 측정하였고 처음과 마지막 일 초를 제외한 오 초간의 근활성도를 수집하였습니다. 런지 동작입니다. 다리 길이의 오십 퍼센트 간격으로 세 번 측정, 칠십 퍼센트 간격으로 세 번 측정하였고, 측정 시간은 십이 초로 하였고, 원심성 수축 시간을 앞 삼 초, 구심성 수축 시간을 뒤 삼 초로 설정하고, 등척성 수축 시간을 중간 삼, 중간 육 초로 설정하였습니다. 런지 운동 간의 휴식 시간은 삼 분으로 통일하였습니다. 측정 도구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료 분석도 다음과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 실시하였고 유의성 검정을 위하여 유의 수준은 영 점 영오로 설정하였습니다. 결과입니다. 어, 먼저 원심성 수축 시 안쪽 넓은 근, 가쪽 넓은 근, 넙다리 곧은근, 중간 볼기근의 근활성도는 오십 퍼센트 간격에서 칠십 퍼센트보다 증가가 되었으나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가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구심성 수축 또한 이제 오십 퍼센트의 간격이 칠십 퍼센트의 간격보다는 높게 나왔으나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가 마찬가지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고찰입니다. 네, 본 연구는 다리 사이 간격이 런지 운동 시 하지부 근육의 근활성도의 차이가 나타나는지를 알아보기 위한 연구입니다. 선행 연구에 따르면 다리 사이 간격이 근활성도 차이에 영향을 준다고 입증하였고, 입증하였습니다. 하지만 본 연구에서는 기존 연구와는 달리 각 하지부 근육의 근활성도에는 차이가 뚜렷하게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이는 런지 운동 시 앞쪽 다리의 근활성도는 이제 발 사이 간격보다는 굽힘 각도가 근활성도 자체에 더 큰 영향을 주는 것이라 판단됩니다. 네, 대상자의 다리 길이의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간격으로 런지 운동을 실시하였으나 근활성도의, 근활성도를 측정하려는 앞발의 굽힘 각도는 두 간격 모두 동일하게, 동일한 각도로 적용되었기 때문입니다. 네, 본 연구의 이러한 결과로 인해 런지 운동 시 다리 사이 간격에 따른 근활성도의 차이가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런지 운동을 한 대상자는 편한 자세로 운동을 실시하면 될 것으로 판단되며, 앞으로 무릎 굽힘 각도에 따른 런지 운동 시 무릎 굽힘 각도에 따른 하지 근활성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들이 필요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본 연구의 제한점입니다. 대상자들은 모두 이십, 삼십 대의 젊은 성인, 즉 특정 연령대로 측정하였기 때문에 모집된 대상자의 수가 또 부족해서 전체 연령대를 일반화할 수가 없습니다. 또 최대 수의적 등척성 수축을 측정할 때 측정자와 동일했지만 측정자의 피로와 같은 요인으로 인해 일정한 저항이 주어지지 않았을 수가 있습니다. 또 런지 동작 시 밖굽이 및 안굽이 무릎 등 무릎 관절의 정렬, 정렬 상태는 고려하지 않은 채 측정하였고, 근전도 측정이 침극형이 아닌 피부 표면 형태로 부착하는 형태로 약간의 오차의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신체 이상이 없는 건강한 남녀를 대상으로 런지 동작 간 발 사이 간격에 따른 구심성, 원심성 수축 시 하지 근활성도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본 결과 유의한 차이가 도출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런지 운동을 통한 하지부 근육들이 근활성도에 영향을 주는 요소로는 다리 간격보다는 발 사이 각도와 같은 요소들이 영향을 줄 것이라 판단됩니다. 본 연구에 제한된 요소들로 런지 시 내려가는 각도, 다리 보폭 설정, 발목 관절의 이제 정렬 상태와 같은 다양한 요소들을 고려하여서 연구를 진행할 때 정확하고 유의한 결과값을 도출할 수 있을 것이라 사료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제 저의 발표에 대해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학년 이승우입니다. 최대 등척성 수축은 왜 측정한 건가요?
어, 최대 등축성 수축을 측정하는 이유는 이제 각 대상자마다 근수축력이 다 다르고, 아, 근수축력이 다르기 때문에 근수축 자세에 맞게 이제 측정을 하고, 이제 본 런지 동작에서 얻은 근활성도에 앞서 측정했던 값을 대입해서 보다 정확한 이제 근활성도 차이를 도출해내기 위해서 측정하는 것입니다. 네.
삼 학년 박준호입니다. 왜 앞발에만 그 근전 그 근전도 <laughs> 측정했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어, 저희가 이제 앞발에 측정한 이유는 일단 런지 운동을 할 때 뒤쪽 발에도 어, 근활성도가 발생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제 런지 운동을 할 때 이제 앞쪽 발이 이제 체중 부하가 더 많이 들어가고 뒤쪽 발은 비교적 지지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앞쪽 발에만 근활성도를 측정하였고, 이제 뒤쪽 발에도 근활성도를 측정하는 연구들이 나온다면 아, 그런 연구들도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삼 학년 이주희입니다. 그 혹시 동작 측정할 때 각도를 오십 도랑 칠십 도로 선, 설정한 이유가 있을까요?
발 사이 간격 말씀이신가요?
예.
네. 일단 발 사이 간격을 저희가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로 설정한 이유는 선행 연구에서 육십 퍼센트라는 다리 간격이 좀 효과적이다라는 이제 선행 연구의 결과가 있고, 그 연구에서 십 퍼센트를 조금 더 좁고 넓게 설정해서 어떠한 근육들이 더 활성화되는지를 알아보고자 했고, 저희는 이제 그 선행 연구와는 다르게 수축 단계를 이제 또 나눠서 선택적으로 알아보고자 하였습니다. 네.
박성환입니다. 어, 이엠지를 사용해서 논문 쓰는 것 자체가 학부 논문에 되게 힘든 논문이에요. 뭐 고생 많이 고생했을 것 같고요. 아까 설명해준 게 우세 쪽 발을 사용 앞에 놓고 런지를 측정했잖아요.
네.
그래서 책, 그 본문 내용에는 작은 공을 차라고 하, 했는데 작은 공을 차서 어떻게 우세 측 발을 선정을 했는지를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어, 일단은 그 우세측 발이라고 하면은 어, 좀 주로 사용하게 되는 발인데, 이제 저희는 이제 아무런 설명 없이 공을 먼저 차보라고 했을 때 그때 이제 차 이제 사용하는 발이 우세측 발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세측 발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공을 찼을 때 그 공을 찬 발이 우세측 발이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조의 발표를 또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